요즘 갑자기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가을이 곧 이제 실종된 것 같은, 곧 겨울이 닥친데 아직까지 11월이면 가을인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많이 추워졌네요. 오늘은 논어 현대적 응용하기 차원에서 하는 총 20편 중에 9편 태백편 두 번째 문장이 되겠습니다. 먼저 읽어드린다면 자활, 공이 물에 적노, 신이 물에 적시, 용이 물에 적난이네. 적난. 직이 물에 적교 이니라라고 토를 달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군자 독어친 즉민흥 어인이고, 고구 불유면 즉민 불투라. 이 내용이 요게 문장하고 요게 문장이 좀 서로 또 요게 2장인데 다음 장으로 묶어야 되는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연결되는 거는 좀 잘 연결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요 문장은 공자가 말씀했을 거예요. 자활. 요거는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논어는 이 공자의 어록인데 정자가 이제 편했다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자의 제자가 편했다다 보니까 요거는 정자의 말씀이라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뭐 거의 비슷한 내용이기 때문에 아마 요 속에 삽입되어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 뜻을 보면 공자께서 말씀하시길 공손하다, 그죠? 공손한데 무례라는 말은 알잖아요. 그죠? 예의가 없다. 공손한데 무례, 예의가 없으면 적노다. 수고를 놓자 하잖아요. 그러니까 공손한데 너무 공손이 지나치면 어떻게 될까요? 예의가 없으면 상대방의 고통을 느끼겠죠. 그렇죠? 바로 그런 뜻으로 노라는 표현을 쓸 것 같고요. 요 시는 삼가한 시자입니다. 삼가했는데 예의가 없다 면 저거 뭐가네? 시라고 그래요. 시. 요 시는 두려워할 시자입니다. 상대방이 너무 신중을 하기로 한다면 어떤 일을 시작할 때 두렵잖아요. 그죠? 이거 우리 단어는 잘 안 쓰는데 여기 나오는 시, 두려워할 시자입니다. 그러면서 자꾸 삼가하다 보면 예의가 없으면, 즉 어떤 절제가 없으면 뭐 어떤 것도 할 수도 없잖아요. 그죠? 그런 뜻이고, 그 다음 용맹한데 예의가 없으면 적난. 용맹한데 예의를 안 지키면 곧 난을 일으킨다.
그래서 뭐 우리가 너무 용맹스럽다면 어느 정도 절제가 돼야 되는데 나중에 그것이 절제가 안 되면 폭군이 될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깡패가 될 수 있겠죠, 그죠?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 직이무례, 직은 강직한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너무 강직한데도 보고 예의가 없으면 적교, 교는 우리가 목멸교자거든요. 교수행에 처한다 할 때 이런데, 이 말은 어때요? 너무 강직한데 예의가 없으면 너무 교만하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강직한 성품을 지닌 건 좋지만, 너무 그렇게 강직하다 그러면 다른 사람 보면 참 너무 교만한 떨지 않느냐라고 하는 얘기는 바로 그런 내용 같아요. 그다음 군자 독. 이런 독은 잘 쓰지 아니하는데 이 독은 돈독할 독입니다. 그러니까 어친, 친은 이는 친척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군자가 친척들한테 돈독해 하면 적민, 백성은 인에 흥한다. 인을 실천한다. 인을 갖게 된다. 라고 하고, 또 군자는 고구라면 우리는 친구라 그러잖아요. 친구, 뭐 친구라는데 얘네들은 고구라라고 합니다. 고구는 친구를 분류, 유자는 이 유산, 뭐 애를 넣는다, 뭐 떼어낸다, 유기한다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뜻인데, 그러니까 친구를 분류, 유기를 하지 아니하면, 즉 잘 돈독하게 지낸다면 백성은 투박하지 않다, 각박하지 않다, 그런 얘기를 하네요. 요 밑에 글자는 보면 군자를 말한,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군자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제 어떤 위정자는 그런 의미겠죠. 위정자들이 친척들한테 뭐 이렇게 돈독해 하면 백성들이 이제 그걸 본받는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모름지기 위정자들은 이 백성들이 그걸 잘 보니까 행을 잘 해야 된다는 뜻이고, 밑에 문장은, 위에 문장은 우리가 공손하거나 신중히 하거나 또는 용맹스럽거나 강직한 사람도 네 가지 덕이 꼭 필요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즉 예로서 컨트롤 되지 아니한다면 다른 방향으로 흘러간다. 요거는 이제 공자가 하지 말씀이고, 밑에는 이제 증자가 하는 말인데요.
자, 이제 우리도 이제 이걸 현대적으로 저는 이제 응용하기 차원에서 한 말씀 드리고 싶은 사항은, 어떠한 것도 지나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어떤 것도 지나치면 안 된다. 공자는 그걸 항상 말하잖아요. 과유불급. 너무 지나치면 과유불급. 불급. 미치지 않냐. 너무 지나치면 과유불급. 그게 미치지 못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또 저는 이제 비슷한 예를 많이 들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 저는 이제 거래처 은행 계통이 있다 보니까 이 거래처의 관계를 어떻게 할 건가. 너무 멀리도 하지 말고 너무 가까이도 하지 마라. 너무 가까이 하다 보면 인정에 사로잡혀서 어떤 대출 심사를 하는데 개인 감정이 들어갈 수 있을 거고, 너무 또 멀게 하면 요즘은 뭐 금리 싸움 때문에 많이 뭐 은행에 막 요즘 또 이 담보 같은 거 잡을 때 담보 설정 비용은 은행이 부담하잖아요. 그죠? 개인들은 좀 뭐 되게 많이 갈아타거든요. 그때 이제 기업체 은행들이 이제 기업체한테 그렇게 너무 멀리 소홀하게 되면 뭐 기업체 사장들은 그렇게 느낀 것 같더라고요. 아니, 우리 회사를 뭘로 보고 이렇게 나를 등한시 하나 해가지고 뭐 다른 데 가버리고, 다른 데 가버리면 은행은 그만큼 자산이 빠지니까 뭐 목표 달성하는데 어렵게 좋죠. 너무나 그래서 저는 항상 직원들한테 거래처한테 너무 가깝게도 지내지도 말고 너무 멀게도 하지 마라. 적당한 것이 다 좋다라고. 결국은 이 중도가 가장 중요한 거죠. 중도. 중도가 가장 중요하다. 부처님도 깨달음을 얻을 때 너무 몸을 학대하거나 너무 그 어떤 즐거움에 빠지면 도를 얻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일상생활에서도 음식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죠? 너무 많이 먹으면 비만이 나오고, 너무 또 안 먹으면 어떤 일이 날까요? 결국은 우리 사람은 <clears throat> 이 뇌라는 것은 다 이 근육에 있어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치매를 안 하려면 뇌가 잘 활동이 돼야 되잖아요. 뇌가 잘 활동을 하려면 이 우리 근육이 잘 발달돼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음식도 단백질도 적당히 먹어줘야 되고, 또 적당히 운동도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치매 안 걸리려면 이 밥을 잘 쉽게 말해서 그러면 안 된다.
그런 말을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근육이 잘 돼야 뇌를 움직이는 것은 근육이거든요. 예, 저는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우리가 육체가 있고 영혼이 있잖아요. 이 영혼이 바로 나예요. 영혼이 나. 어디에 있는 게 바로 나 자신이요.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누가 해주냐 봐요. 내 육체가 해주거든요. 내 육체가 없으면 내가 하고 싶은 걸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죠? 육체를 잘 관리를 해야 내가 하고 싶은 건 내 영혼이 잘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어떤 건강관리에 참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게 앞으로 치매를 안 오게 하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그러니까 항상 나이가 들수록 근력운동 하루에 한 10분 정도만 근력운동을 하면 되거든요. 근력운동해서 너무 무리하게 하라는 게 아니라, 저는 요즘 근력하는 운동이 스쿼트 자세, 이런 자세 이렇게 앉았다가 일어났다 하는 거라든지, 또 플랭크라든지, 또 아령을 들고 이 팔 운동한다든지, 그런 근력, 나이가 들수록 근력 운동이 참 반드시 필요하고, 또 유산소 운동에 항상 필요하니까 항상 너무 지나친 관리만 안 좋지만 어느 정도는 관리를 해줘야, 그게 바로 아까 공자가 하신 말씀대로 여기 애로서 컨트롤하는 거죠. 그죠? 항상 내가 하는 행동에 예의로서 절제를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항상 잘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정자가 하신 말씀대로 나의 행동은 그런 말 있잖아요. 어떤 말이냐면 우리가 눈이 왔다. 눈이 왔다면 이 길이 하나다면 사람들이 만약에 앞사람이 지나간다면 이 앞사람이 잘 지나가야만 뒷사람도 여보고 잘 따라오잖아요. 그래서 산에서 등산할 때 눈이 내릴 때 제가 산행해 보면 맨 앞에 가는 사람을 영어로 말하면 러세러라는데 길을 헤쳐나가는 그 사람이 길을 잘 해놔야 뒤에 다른 사람이 잘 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의 행동은 내가 가의 눈 발자국은 뒷사람의 모범이 되니 나는 함부로 걸음을 걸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파동도 중요합니다. 파동. 나는 비록 이 예수도 한 사람이고 부처도 한 사람에 있어 많은 사람이 태어났지. 그리고 추종자가 생겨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의 행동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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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체 무시하지 말고 나의 행동은 어떻게 돼? 만인한테 영향을 미친다라고 그러잖아요. 여기에 써놨잖아요. 군자는 어떤 나의 친척들에게 돈독해 하면 그런 것들이 백성들이 이를 바로 이루어진다고 얘기를 하고, 또 친구를 버리지 않냐고 잘 관리하면 백성들이 투박하지 아니한다라고 본보기가 하니까, 비록 위정자가 상급자가 아니라 하더라도 하급자라 하더라도 행동을 바르게 하면 상급자 그걸 또 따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상급자 되었을 때 밑에 부하 직원이 좀 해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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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또 뭐 너무 또 그렇게 하냐고 강박하거든요. 그래서 밑에 직원이 지식이 충만하고 맡은 바 열심히 일하면 윗사람도 그 사람도 함부로 범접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어느 위치가 있다고 하더라도 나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는 만민이 다 보고 있고 만민이 다 영향을 미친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태백편 총 21번째 문장이 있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이와 같이 태백편 두 번째 문장은 공자가 하신 말씀과 정자가 한 말이 섞여 있는데 뜻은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